내 마음이 병을 이기겠다는 자신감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암은 병이 아니다. 생리적 현상이다. 안녕하세요. 폐청소가 면역력 향상의 핵심의 비결이라는 새로운 생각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임상에 활용하고 있는 편강한의원 대표원장 서효석입니다. 아, 모든 병의 첫 시작은 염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염증이라는 것은 불화자 두 개를 포개 놓으면 이제 염증염이 됩니다. 우리 몸에는 항상 나쁜 균과 이제 좋은 균이 싸우고 있는데, 우리가 나쁜 균이라고 하는 이유는 바로 염증을 일으키고 댕기는 균을 나쁜 균이라 부르고, 반대로 또 염증을 꺼나가는 균이 있습니다. 그러면 쉽게 설명을 하면 나쁜 균은 방화범이고 좋은 균은 소방수다. 그러니까 방화범과 소방수는 언제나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소방수가 우세할 때 내 건강이 확실하게 좋은 것입니다. 면역력이 왕성한 것입니다. 일단에 이제 나쁜 균이 급작스럽게 번성을 하면 아, 이제 염증이 심해지죠. 염증이 심해지면 이제 그때 임파선이 급격하게 팽창합니다. 그 이유는 휴전선에 적군이 하나도 없을 때는 우리 아군도 그냥 조용합니다. 그러나 갑자기 휴전선에 백만 명의 그 적군이 나타나면 우리 백혈구도 백만 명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급작스럽게 이렇게 공장이 커져야 돼요. 백혈구 공장이. 백혈구 공장이 바로 임파선인데, 임파선이 급팽창하게 되면 이제 보이지 않던 공장이 아주 크게 드러납니다. 일 센티미터만 넘어도 이걸 이제 종양이라 부르고, 종양은 또 둘로 나눕니다. 양성이냐 악성이냐. 양성은 안심인데 악성은 죽음이다. 이런 인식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표준 치료가 기다리는 겁니다. 암하면. 첫째는 이제 스트레스가 되겠죠. 만병의 원인은 스트레스다. 이런 그 전통의 교훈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둘째는 과도한 음주와 이제 흡연도 해롭습니다. 당연히 알코올 또한 면역세포를 취하게 해서 면역력을 떨어뜨리게 되는 겁니다. 또 이제 담배 또한 많은 분들이 면역력을 저하시키는 나쁜 습관으로 이렇게 알고 있죠.
암을 이겨내는 것도 이제 스스로의 면역력을 키워서 내 체력이 신체 기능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관건이기 때문에 독이 없는 천연물은 모두 다 내 몸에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양하게 먹는 걸 저는 권장합니다. 그러면 이제 내 면역력이 알아서 선택하도록 오히려 천연물을 골고루 골고루 섭취해 주실 것을 당부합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이 총명해진 면역력이 알아서 선택하기 때문에 이제 다양한 것을 이제 먹어야 합니다. 아, 오늘 아침에 뭐 과일도 조금 있었고, 아, 다슬기를 먹었네요. 마침 일가 친척이 강에서 정성들이 잡았다 그래서 그 다슬기 국 좀 먹었고, 뭐 김도 좀 있었고, 뭐 평범합니다. 제철 음식을 주로 즐기고, 반찬 많지 않습니다. 한 다섯 가지? 예, 그리, 그리 많지 않아요. <laughs> 예. 어, 좋습니다. 물론 이제 건강에 우리 인체는 우선 먹어야 살죠. 먹는 것 중에 제일 쉬운 먹거리는 사실 식물들이죠. 식물들은 도망가지를 않잖아요. 그 자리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수백만 년의 인류의 역사 속에 이제 제일은 채식이죠. 그리고 이제 가끔 가끔 육식을 하게 되죠. 동물은 사냥해야 하니까. 그래서 채식 칠에 육식 삼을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암 환자 당연히 때때로 육식해야죠. 폭음 폭식인데 빨리 먹고, 빨리 먹으면 위장이 굉장히 부담을 느낍니다. 천천히 씹어서 오랫동안 씹어 먹으면 이제 내 위장이 퍽 말하자면 편안하죠. 뭐 당연히 폭음하면 이제 면, 면역세포도 이제 취하는 것이고, 면역세포가 취할 때 그때 이제 유해균들이 날뛸 수 있는 그 기회를 주는 것이고, 여하튼 식사는 여유롭게 즐거운 마음으로, 불란서 사람들이 굉장히 여유롭게 식사를 하죠. 그런 식습관의 개선도 우리 한국 문화는 빨리빨리 문화인데 개선이 필요합니다. 아, 물론이죠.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제 저는 이제 핵심이 암이 커져서 누구도 고치지 못하는데 이걸 어떻게 제압할 수 있습니까? 바로 이 임파선의 사령관이 있다는 새로운 생각. 임파선의 사령관은 목구멍에 있는 편도선이라고 생각합니다. 편도선이 건강을 되찾을 때 암이 더 이상 자라지 않아요. 그리고 더 이상 번지지 않는다. 번지지 않는다는 이제 전이되지 않는다는 말이죠. 어찌 볼 수 있냐면 이게 비상사태에서 갑자기 공장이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통제력을 갖지 못해요. 계속 커지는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말릴 수 있는 건 누군가 사령관이 와야 돼요. 이제 됐어, 어, 그만. 이 한마디를 해줄 수 있는 능력자가 편도선이다. 그분의 보관에 있다. 그래서 그분의 편도선이 건강해질 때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폐렴은 없다, 독감은 없다, 열나지 않는다, 보통 감기 걸려도 아주 짧게 이겨낸다. 이게 이제 건강한 편도선의 모습인데, 이 편도선이 돌아와 주면 그때부터는 그만 하는 명령이 떨어지는 걸로 이해를 합니다. 그럼 결과로서 더 이상 자라지 않고, 두 번째, 이제 나쁜 균이 사라지고 좋은 균이 가득하다가 보통 육 개월로서 얻어내는 변화예요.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전이 되지 않는다. 왜? 염증이 생겨도 즉시 즉시 신속하게 이제 제압한다. 왜죠? 아, 유익균이 이제 유해균을 이겨내기 때문에 쉽게 쉽게. 그러면 이제 번지지 않고 자라지 않으면 환자는 안심하고 관찰한다. 그래서 더 이상 자라지만 않으면 오 년만 지나면 이제 병원에서는 완치 판정을 해줍니다. 아, 이제 첫째는 처음 석 달로서 편도선의 건강입니다. 편도선이 건강해질 때에 우선 의학적으로 가치 있는 관찰은 폐렴에 걸리지 않는다, 독감에 걸리지 않는다, 열나지 않는다. 여기서 열은 삼십구 도, 사십 도의 고열을 말합니다. 그리고 보통 감기 걸려도 아주 짧게 이겨낸다. 감기가 오다 말대요. 아주 짧게 이겨낸다. 이게 이제 면역력이 일 계단이라 합니다. 저는 면역력이 이 계단, 추가 삼 개월, 삼, 삼이죠. 추가 삼 개월로서 장내에 있는 미생물, 나쁜 균이 사라진다, 좋은 균이 가득하다. 좋은 균이 가득할 때 이제 모든 염증을 안 생기는 건 아니에요. 어, 어디에도 이제 발가락에 생길 수도 있고 내장에 생길 수도 있고, 생겼다 하면 문제는 즉시 즉시 진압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디에 염증이 생겨도 이제 내 유익균과 내 백혈구가 즉시 즉시 진압하면, 나쁜 균의 그 증식을 진압하면 이제 염증은 사라지고 이제 암은 재발하지 않는다. 이런 모습이죠. 암뿐만이 아니죠. 그냥 전체적인 건강이죠. 자, 이게 이제 두 단계죠. 그러면 이제 나머지 육 개월, 추가 육 개월에 평생 쌓인 이제 폐 속에 가래덩어리, 먼지덩어리 모두가 사라집니다. 그러면 이제 깨끗해진 폐가 내가 건강을 지킨다라는 새로운 생각. 그럼 어찌 돼요? 이제 암 없이, 중풍 없이, 치매 없이 살 수 있다. 새로운 생각입니다. 깨끗해진 폐가 내 건강을 지킨다.
결국은 그 말을 바꿔 말하면 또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것이니까 뭐 특히나 사삼이나 금은화나 맥문동 같은 것을 추천할 수 있죠. 사삼은 이제 각종 독소를 해독하는 효능이 뛰어나서 최근에는 이제 폐암이나 인두암 등의 항암 효능이 있음이 또 밝혀졌죠. 금은화는 금화, 은화를 한마디로 금은화라고 합니다. 그 암세포의 그 사멸을 주도하고 암 예방을 도와주고 이제 바이러스로 인한 질병 예방 및 해열에 뚜렷한 효과가 있습니다. 아마 그 금은화를 한방에 아주 유능한 항생제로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맥문동 또한 항암에 좋습니다. 암세포의 발생을 막아주는 사포닌의 한 종류라고 말하는 스피카토사이드 A, 오피오기닌 등 풍부한 좋은 영양소가 있습니다. 이것들이 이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해서 난소암이나 대장암 또는 전립선암 등도 예방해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우선 좋은 공기를 찾아가야죠. 공기 좋은 곳에서 심호흡을 하시고, 이 가슴으로만 쉬는 깔딱깔딱 깔딱 숨을 쉬지 말고 이제 배까지 움직이는 복식호흡으로서 깊은 숨을 쉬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심호흡을 하게 되면은 호흡근과 횡격막이 수축했다가 제자리로 돌아가는 범위가 넓어져요. 이 과정을 규칙적으로 반복하면 이제 호흡근과 횡격막의 움직임이 굉장히 유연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몸속의 공간을 조금만 늘려줘도 체내에 들어오는 공기량이 훨씬 더 많아집니다. 또한 횡격막이 부드럽게 잘 움직이면 주변의 부교감신경 수용체들을 자극해서 스트레스 해소와 소화작용에도 좋습니다. 호흡할 때는 숨을 충분히 들어 마시는 거, 이게 중요하죠. 의식적으로 끝까지 내뱉는 것도 중요하죠. 또 충분한 양을 들어 마시고 최대한 노폐물을 없앤다는 생각으로 가늘고 길게 후 하고 내뱉어 줍니다. 이때 두 팔을 사십오 도 방향으로 뻗고 숨을 마실 때는 팔을 약간 바깥쪽으로 돌려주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펴지면 공기가 몸속으로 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숨을 내쉴 때는 팔을 안쪽으로 돌리고 몸을 살짝 숙여주면 이처럼 공기가 최대한 잘 배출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동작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수를 세면서 날마다 연습하면 올바른 호흡 습관을 길들일 수 있습니다.
아, 암은 죽음의 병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병을 이기겠다는 자신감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예 환자들에게 암은 병이 아니다, 생리적 현상이다, 심한 염증으로 임파선이 크게 부은 것이다, 자신 있게 치료하라 하고 이제 격려의 말씀을 드리면 그 환자분들이 퍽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서 또 치료 성과도 좋습니다. 그 사실은 미국의 닉슨 대통령이 암과의 전쟁을 선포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참 천문학적으로 많은 연구비를 투자해 가지고 암을 이겨보자 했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흘러간 세월이 벌써 아마 칠십, 팔십 년 될 겁니다. 칠십 년은 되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 암연구소 소장의 그 의회에서의 증언을 보면 우리는 그 암과 그렇게 엄청난 돈을 쏟아부으면서 연구를 했지만 겨우 칠 일을 늘리는데 불과했다. 얼마나 허망합니까? 그렇게 수천억 달러의 연구비를 지급하고도 암 환자의 수명을 늘리는 불과 일주일에 불과했다. 그러면서 그분의 증언이 너무도 이채롭죠. 항암제는 효력이 없다. 오히려 해칠 뿐이다 라는 그 의회의 증언이 굉장히 인상적으로 들려왔습니다. 아, 충분히 잔다는 것은 면역력의 향상에 확실히 좋고 도움이 됩니다. 깊은 잠을 충분하게 자두는 것은 암을 이기는데도 당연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불면의 큰 원인이 불안감이에요. 불안한 마음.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른다. 내가 죽으면 내 자식들은, 내 식구들은, 이런 이제 불안감. 이제 그걸 말하자면 편안한 마음으로 바꿀 수 있다면 그 또한 치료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폐청소. 깨끗한 폐를 꾸준히 유지관리하라. 내 폐가 깨끗한 한 내 면역력은 최상으로 유지되고, 최상의 면역력은 신이 내린 최고의 의사란다. 이제 신이 내린 의사께서 내 건강을 지켜주면 앞으로 암 없이 중풍 없이 치매 없이 살 수 있습니다. 구구팔팔은 기본입니다. 이게 특별한 우리가 상가에 가서 구십만 넘어도 호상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구십구 세가 된 분들을 보면은 장수가정에서 태어난 특별한 디엔에이만 갈 수 있는 희망의 동산으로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폐를 깨끗이 청소하고 관리하면 누구나가 갈 수 있는 구구동산이다. 새로운 생각입니다. 예, 자신 있게 건강을 되찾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절망의 병은 없습니다. 이제 내 면역력이 최상으로 좋아지면 모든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절망의 병이란 없습니다. 내 면역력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내 폐를 청소하여 결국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엄마 뱃속의 아가들은 폐가 아주 깨끗합니다. 이 깨끗한 폐는 그 색깔이 분홍빛이다. 분홍빛으로 아름답던 그 폐가 태어나서 삼 년이면 불과 세 살이죠. 모든 폐는 잿빛으로 변해간다. 왜 그럴까요? 세 살짜리 아가는 담배도 피지 않았는데 바로 아가도 숨을 쉽니다. 그 숨 속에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황사먼지, 온갖 먼지 들어가면 겨우 삼 년에 불과 세 살에 폐가 아주 더러워집니다. 그런데 우리 인류는 수십 년 동안 이제 숨 쉬면서 폐 청소 한번 하지 않습니다. 마치 육십 년 동안 에어컨을 켜놓고도 단 한 번도 필터는 청소한 적이 없다. 그러면 고장나게 마련이죠. 이제 우리는 그 필터에 가득 쌓인 그 먼지를 털어내고 이제 기름을 칠해주면 이제 아주 부드러운 수십 년을 더 살 수 있다. 이 새로운 생각, 절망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조금 과장하겠습니다. 숨만 붙어오세요. 이제 내 면역력이 나를 구할 것이다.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